2024년 감정평가사 1차 35회 회계학 74번을 설명하겠습니다. 74번은 표준원가 계산에 관한 문제로 여기에서는 직접재료원가 원가 차이를 분석합니다. 이 영상은 원가관리회계 객관식 기출문제 연습집에 수록된 문제를 온에어 스튜디오 AI 음성 영상 제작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작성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본 영상은 전반부에서 연도별 기출문제와 당해연도 기출문제를 목차별로 분석하고 후반부에서 출제문항에 관련된 핵심 개념과 풀이과정을 설명합니다. 따라서 출제문항에 관한 풀이과정만 필요한 경우에는 전반부를 건너뛰고 후반부의 풀이과정 설명을 참고할 것을 추천합니다. 2024년 감정평가사 35회 회계학 과목은 문제 41번부터 80번까지 40문제가 출제되었는데 이 중에서 41번부터 70번까지 30문제는 재무회계 분야에서 출제되었고 71번부터 80번까지 10문제는 원가관리회계 분야에서 출제되었습니다. 10문제 중에서 5문제는 원가회계 분야에서 출제되었고 나머지 5문제는 관리회계 분야에서 출제되었습니다. 이 문제의 난이도는 출제 문항에 대한 핵심 개념을 파악하면 풀 수 있는 기본적 수준이어서 이 문제를 통해서 매년 반복적으로 출제되는 출제 분야와 출제 유형을 파악하고 출제 분야에 대한 핵심 개념을 명확히 정리하고 익숙해질 때까지 반복해서 숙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74번은 표준원가 계산에 관한 문제로 여기에서는 직접재료원가 원가 차이를 분석합니다. 원가회계의 주요 관심사항은 제품 원가를 계산하는 것인데 제품의 원가를 계산하는 원가회계 시스템은 분류 방법에 따라서 다양하게 분류됩니다. 원가집계 방법에 따라서 개별 원가계산, 종합원가계산, 혼합원가계산, 역산원가계산으로 분류하고 원가계산에 투입되는 원가 측정치에 따라서 실제 원가계산, 정상원가계산, 표준원가계산 방법으로 분류합니다. 관리회계 분야의 주요 관심사항은 원가를 통제하는 것인데 표준원가회계제도의 주요 목적은 원가를 통제하는 것이기 때문에 표준원가계산제도는 관리회계에서 특히 중요한 원가계산제도입니다. 다음은 감정평가사 시험에서 출제된 원가관리회계 분야의 기출문제를 2010년도부터 연도별로 목차에 따라 정리한 것입니다. 연도별 출제 문항을 보고 매년 반복적으로 출제되는 출제 분야와 출제 유형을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주 감평은 2000X1년 초에 영업을 개시하였고 표준원가계산제도를 이용하여 제품 원가를 계산합니다. 이 회사는 직접재료원가 원가 차이에 관한 자료를 토대로 기말 직접재료 재고 수량을 분석합니다.
제조 과정에는 직접 재료원가, 직접 노무원가, 변동, 고정제조간접원가가 발생하는데 어떤 원가를 제품 원가에 포함시키는지에 따라 실제 원가 계산, 정상원가 계산, 표준원가 계산 제도로 구분합니다. 이 중에서 실제 원가 계산에서는 모든 제조원가의 실제 원가를 제품에 포함시켜 제품 원가를 계산하고, 정상원가 계산에서는 직접 재료원가와 직접 노무원가는 실제 원가를 제품 원가에 포함시키지만 제조간접원가는 연초에 미리 설정한 예정배부율에 의해 제품 원가에 포함시킵니다. 표준원가 계산 제도에서는 제품에 허용된 표준원가만 제품에 포함시키고 실제 원가 중에서 제품 원가에 포함되지 못한 원가는 원가 요소별로 원가 차이로 분리시켰다가 회계 기말에 제품에 다시 배부합니다. 표준원가 계산에서는 실제 원가 중에서 제품에 배부된 표준 배부액과의 차익인 원가 차이에 대해 원가를 통제하기 위해 실제 투입량에 대한 변동예산을 기준으로 실제 원가와 변동예산과의 차이를 가격 차이, 변동예산과 표준 배부액과의 차이를 수량 차이, 능률 차이 또는 사용 차이로 분해합니다. 표준원가 계산에서는 연초의 고정예산에서 설정한 표준원가를 이용하여 실제 생산량에 허용된 표준원가에 의하여 제품 원가를 계산하고 실제 원가와 제품에 배부된 표준원가의 차이는 원가 요소별로 가격 차이와 수량 차이로 분해하여 별도로 집계한 다음 회계 기말의 원가 차이를 조정하여 제품에 다시 배부합니다. 주 감평이 연초에 설정한 직접재료 단위당 표준구입 가격은 3원, 단위당 표준 투입 수량은 2kg입니다. 직접재료를 먼저 구입한 다음 생산 공정에 투입하는데 구입 시점에서 구입 가격 차이를 분리시키고 직접재료를 제조 공정에 투입하는 시점에서 수량 차이 또는 사용 차이를 분리시킵니다. 이 회사의 실제 구입 가격은 단위당 5원이어서 구입 시점에서 단위당 2원에 불리한 구입 가격 차이가 발생하였는데 직접재료 총구입 가격 차이가 3,000원 불리한 차이이기 때문에 연간 직접재료 구입 수량은 1,500kg입니다. 이 회사의 연간 생산량은 800단위이고 단위당 표준 투입 수량은 2kg이어서 표준 허용 투입 수량은 1,600kg입니다. 직접재료 단위당 표준 가격은 3원이기 때문에 800단위를 생산하는데 허용된 표준 허용 직접재료 원가는 4,800원입니다. 직접재료 투입 시점에서 발생한 직접재료 능률 차이가 900원 유리한 차이이기 때문에 실제 투입 직접재료 수량의 표준원가는 3,900원이고 킬로그램당 표준원가가 3원이기 때문에 실제 투입 직접재료 수량은 1,300kg입니다. 이 회사는 2000X1년도에 1,500kg의 직접재료를 구입하였고 이 중 1,300kg을 사용하였기 때문에 기말 현재 직접재료 수량은 200kg입니다. 주 감평의 직접재료 기말 재고 수량은 200kg으로 이 문제의 정답은 4번 200kg입니다. 동영상 하단의 더보기를 클릭하면 표준원가 계산에 관한 다양한 유형의 기출문제가 정리되어 있습니다. 참고하기 바랍니다.